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상점에서 물건을 구매하신 후에 그 물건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문제가 있어서 교환 또는 환불하실 때 쓰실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해 보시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호텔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 복습해 보실게요. 호텔에 도착하시면 체크인 하려고 합니다 하고 말씀하셔야겠죠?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d like to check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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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서 일하시는 직원분께서 예약은 하셨나요? 하고 물어볼 겁니다. Do you have a reserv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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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나는 존이라는 이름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하실 때 예약하다 하는 make a reservation을 과거로 쓰셔서 I made a reservation under the name of John. I made a reservation under the name of John. I made a reservation under the name of John. I made a reservation under the name of John. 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호텔에서 무언가 이야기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표현이 바로 It's not working 입니다. 뭔가 작동이 잘 안 되고 고장났을 때는 뭐뭐 is not working 붙이시면 되시죠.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The air conditioner is not wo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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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The heater is not wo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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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안 들어와요 하실 때도요. The light is not wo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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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not working과 함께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그 두 번째 표현, is clogged 입니다. 무언가 막혔어요 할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고요. 변기가 막혔습니다 하실 때요. The toilet is clogged. The toilet is clogged. The toilet is clogged. The toilet is clogged.
세면대 아니면 싱크대가 막혔습니다 할 때요. The sink is clogged. The sink is clogged. The sink is clogged. The sink is clogged. 물이 잘 빠지지 않을 때 배수구가 막혔습니다 하시는 표현이요. The drain is clogged. The drain is clogged. The drain is clogged. The drain is clogged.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교환, 환불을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I'd like to exchange this, please. Exchange가 바로 교환하다 라는 뜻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I'd like to, I want to 이죠. 나는 원합니다. 그러고 싶어요. Exchange this. 이것을 교환하고 싶어요. 이렇게 되고요. 뒤에 please 붙여주시면 훨씬 더 좋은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세게 읽으실 곳은 like, exchange, please가 되겠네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d like to exchange this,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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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또 같은 뜻이긴 한데 그 아래 문장 보시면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하고 표현했습니다. Can I exchange it? 제가 이거 교환할 수 있나요? 그런데요, 이 exchange는요, 다른 무엇과 교환하다 할 때 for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for another one, 또 다른, another 하면 다른 거잖아요. 그 다른 one 하면 어떤 하나의 물건을 여기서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른 것과 교환을 할 수 있을까요? Can I를 사용해서도 내가 무언가 하고 싶습니다 하는 의사 표현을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장에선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하는 표현으로 교환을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Exchange A for B 기억하시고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Can I exchange it for another one?
그 다음은요. Can I change the size? 크기를 좀, 사이즈를 좀 바꿔도 되겠습니까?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교환하다라는 exchange를 쓴 게 아니고 무언가 바꾸다 하는 change를 사용했네요. 그래서 사이즈 좀 바꿔서, 그러니까 다른 사이즈로 좀 가져갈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본 게 되겠죠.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change the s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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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색깔을 다른 색깔로 좀 바꿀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Can I change the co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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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죠? Exchange나 change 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시고도 교환이나 환불의 의사를 표현하실 수가 있죠. 첫 번째 문장 보실게요. It's the wrong size. Wrong. 뭔가 그른 거예요. 틀린 것. 그래서 wrong size 라는 말을 쓰면 뭔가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이 사이즈가 맞지 않아요. 그것은 좀 wrong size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럼 바꿔달라는 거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t's the wrong size. It's the wrong size. It's the wrong size. It's the wrong size. 그 다음은요. 여기 흠집이 있습니다. 흠이 있는 하는 damaged. 뭔가 피해를 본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물건이 피해를 본 거니까 뭔가 흠이 난 것. 이것을 얘기하실 때 It's damaged here. Here 썼죠? 여기 흠집이 있습니다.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흠집이 있는 해를 받은 이런 표현 같이 읽어보실게요. 그 단어 damaged, damaged, damaged. 그래서 여기 흠집이 있습니다 하실 때는요. It's damaged here. It's damaged here. It's damaged here. It's damaged here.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은요. 봤더니 뭔가 얼룩, 때가 묻어 있는 거예요. I found the stain here 할 때 그 stain, 이게 바로 얼룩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이 단어부터 읽어보실까요? Stain, stain, stain.
그리고 found는 find, 찾았다 할 때, 그 발견하다 하는 그 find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얼룩을 발견했어요 하는 표현이 되죠. 여기 얼룩이 있습니다 하는 표현. I found the stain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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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장을 사용하셔서도 뭔가 교환을 하고 싶다, 환불을 하고 싶다 하는 의사를 표현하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 요금을 지불할게요 라는 의사 표현을 하시면 더욱더 강력하게 교환을 하고 싶다는 의미를 이렇게 어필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추가 요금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Is there an extra charge? There is 하면 뭐뭐가 있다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비동사 is가 사용됐기 때문에 그 is를 앞에 보내셔서 is there 이라고 쓰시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extra charge, extra 하면 필요한 것 아니면 지금 있는 것 그 이상의, 그 외에 이런 뜻이 있잖아요. charge는 서비스나 어떤 것에 대한 요금이 되겠습니다. 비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extra charge 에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거기에 a를 붙이시는데 이 a가 an이 됩니다. 근데 요새는요, 요새는이 아니고요. 미국 사람들은 이 an을 n으로 읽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an을 n으로 써놨습니다. 하지만 n 하고 세게 읽으시지는 않으시죠? Is there an extra charge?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제가 또 지불해야 될 요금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s there an extra ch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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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초과 금액은 제가 지불을 하겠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네요. I'll pay the difference. Pay, 지불하다 라는 뜻의 동사이고요. 요새 이런 말 써도 되나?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무슨 무슨 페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뭔가 기기를 이용해서 주로는 스마트폰이죠. 뭔가 페이, 그러니까 지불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 여러 개 있죠. 그래서 pay가 지불하다라는 동사고요. difference 하면 이게 차이점이란 뜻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가격의 차이를 나타내니까 초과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차이 나는 금액은 지불을 할게요 라고 말하는 표현 I'll pay the difference. Pay와 difference를 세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ll pay the difference. I'll pay the difference. I'll pay the difference. I'll pay the difference. 그 다음은요, 이게 교환이 아니라 아예 환불을 받고 싶으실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Refund 하면 환불이라는 명사로 여기선 사용이 됐고요. 예, 어가 붙었죠. 환불받다라는 표현은 get a refund 라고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같이 한번 그 환불받다 하는 표현 읽어보실게요. Get a refund, get a refund, get a refund, get a refund for this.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은 I'd like to 원합니다. Get a refund 환불받기를 for this 이거요 라고 얘기를 하네요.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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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이나 환불을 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하실 것이 영수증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교환과 환불을 요구하면 거기 일하시는 직원분이 영수증 좀 보여주세요 하는 표현을 할 겁니다. 그때 쓰는 표현이요. Can I have the receipt? Can I have 많이 보셨죠? 제가 그거를 받을 수 있습니까? 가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영수증 좀 보여주세요 하는 표현으로 여기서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eceipt 이게 바로 영수증입니다. 중간에 P가 있지만 그 소리가 안 나요. 영수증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Receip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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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eipt. Re 할 때 e와 seat 할 때 e가 입모양이 다르죠. 같이 이 문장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the receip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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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을 가지고 오셨으면 여기 있습니다 하고 주시면 되겠죠. Here is my receipt. Here is my receipt. Here is my receipt. Here is my receipt.
그런데 안타깝게도 영수증을 찾아보셨는데 영수증이 나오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영수증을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말씀하셔야겠네요. 잃어버리다 라는 그 동사는요, lose인데 잃어버렸다 과거형을 써서 lost 사용했습니다. I lost my receipt. 예, lost는요, 입이 큰 어 소리예요. Lost, lost. 이렇게 읽으셔야 합니다. 같이 이 문장 연습해 보실게요. I lost my receipt. I lost my receipt. I lost my receipt. I lost my receipt. 그런데 영수증을 챙기는 걸 아예 깜빡하신 거예요. 잃어버리신 건 아니고. 그럴 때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라고 말씀하셔야 되죠. 물론 I didn't bring the receipt. 예, 영수증 안 가져왔는데요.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의사소통은 되지만 I'm afraid 라고 앞에 붙이시면요. 아이고, 영수증 안 가져왔네요 하는 이런 뉘앙스를 주게 됩니다. 그냥 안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I'm afraid 또는 I'm sorry를 붙이셔도 돼요. 그렇게 붙이시면 아이고, 깜빡했네요. 이게 좀 요런 뉘앙스예요. 영어가 좀 길어질수록 조금 정중한 표현 쓰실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이 문장 연습해 보실게요. 일단 I'm afraid, afraid를 세게 읽으시고요. I didn't bring, bring 하면 이쪽으로 지금 나랑 대화를 하는 쪽으로 뭔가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질 않았죠. I didn't bring the receipt. 예, 영수증을 가져오지 않았네요. 세게 읽을 단어 afraid, didn't bring, receipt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m afraid I didn't bring the receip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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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이 없으면 환불이 안 됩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이거 물론 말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표지판을 만들어서 아예 딱 붙여놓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No receipt. 영수증이 없는 거죠. No refund. 예, refund. 아까 나왔네요. 환불. 예, 돈으로 돌려받는 거죠. 예, 이렇게 써 있는 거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No receipt, no refund. No receipt, no refund. No receipt, no refund. No receipt, no refund. 그 다음 보시면요. No refund, exchange only. 예, 이것도 주로 표지판에 글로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환불은 안 됩니다.
우리 교환만 가능합니다. Only 붙여서 이렇게 표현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No refund, exchange only. No refund, exchange only. No refund, exchange only. No refund, exchange only. 물론 안 된다는 거를 알지만 뭔가 조금 더 어필해 보실 때 아니면은 그냥 예, 나 이거 사용 안 했습니다 라고 그냥 얘기하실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이죠. I haven't used it at all. Have used, have pp, 현재 완료라고 부르는 시제가 나왔는데요. 이 시제는 항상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가 됐으니까 과거부터 뭔가 있어야 현재 완료가 되겠죠. 그랬습니다. 입니다. 네, haven't, have not 줄인 거고요. Haven't used 했으니까 안 썼습니다가 되겠습니다. Use, 사용하다, 이용하다 라는 단어죠. 그래서 I haven't used it at all. At all은요, not이랑 같이 써서 전혀 라는 표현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이걸 전혀 사용 안 했습니다. At all은요, 붙여서 많이 쓰는데 at all 이긴 한데 붙이셔서 at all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표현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I haven't used it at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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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불 교환을 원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본적인 표현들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저번에 식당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을 했는데요. 그때 아, 이것 좀 더 넣었으면 좋았을 건데 하고 아쉬운 표현 몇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식당에서 물론 음식을 주문하시고 받아서 먹는 데까지 사용하시는 표현 그것도 좋은데 가끔 컵이나 사용하시던 수저 아니면 포크 이런 게 조금 지저분하거나 아니면 땅에 떨어져서 좀 더 달라고, 그러니까 다른 걸로 달라고 이렇게 말씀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Can I have another one? 예, another one 하시면 다른 거 되겠죠. 그래서 Can I have another one? 하시면 그걸 이제 one이 뭔지는 특정을 하셔야죠. 이거 다른 걸로 좀 주실래요? 다른 거 하나 갖다 주실래요? 하는 표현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another one?
Can I have another one? Can I have another one? Can I have another one? 그 다음 앞접시 필요하실 때 있죠? 예, 그때도 역시 can I have 쓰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can I have는요, 뭔가 달라고 할 때 많이 쓰실 수 있잖아요. 앞에서 우리가 can I have some water? 뭐 이런 거 공부하셨었거든요. 앞접시는요, 접시인데 좀 작은 거죠. 그래서 이 앞접시 small plate 라고 쓰실 수 있겠습니다. Small, 작은이고 plate, 접시. 그래서 앞접시 하나 주세요 하는 표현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a small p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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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요. 예, 접시 하나 말고 두 개 좀 더 주세요 할 때요. 예, 제가 그냥 조금 바꿔서 표현을 써봤습니다. Two extra 붙였습니다. Two extra plates. Extra 앞에서도 나왔지만 지금 가진 거 외에 여분의 더 이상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n I have two extra plates? 하시면 예, 접시 두 개만 더 주세요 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two extra plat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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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좀 더 주세요 하는 표현도 준비해 봤습니다. Can I have more sauce? 소스가 영어로 sauce, 이거 어 발음입니다. Sauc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같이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more sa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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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요. 이게 다 드셨어요. 그래서 이 접시 좀 치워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땐 can you 쓰셔도 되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예의 있는 표현 could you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치우다 할 때요. Take away. Take 하면 뭔가 취하는 거잖아요. 근데 away, 멀리란 뜻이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치우다 할 때 take away 쓰시면 되고요. 예, the dishes, 그 접시들이죠. Dish에 es 붙였습니다. Could you take the dishes away? 라고 표현을 하시면 접시 좀 치워주세요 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Could you take the dishes away? Could you take the dishes away? Could you take the dishes away? Could you take the dishes away?
그리고 뭔가 음식이 좀 많이 남아서 싸가고 싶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영어 표현, 물론 다른 표현도 있겠지만 제가 doggy bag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해서 좀 만들어 봤습니다. Can I have, 제가 받을 수 있나요? 가질 수 있나요? A doggy bag, doggy bag, dog. 예, 개지요. Doggy bag 하면 뭔가 개와 관련된 bag, 가방, 뭔가 쌓여 있는 것 같죠? 예, 이게 좀 재밌어요, 표현이. 옛날에 영어로 이제 뭔가 남은 음식 좀 싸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좀 쑥스러웠나 봐요. 뭐랄까, 체면이 안 선다고 할까요? 그래서 개한테 줄 건데 좀 남은 음식 좀 싸주세요 라는 뉘앙스에 이 doggy bag을 사용해서 남은 음식 좀 싸갈 수 있을까요? 싸주세요 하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Can I have a doggy bag, please? 이런 말 쓰시면 남은 음식 좀 싸주세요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Can I have a doggy bag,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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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영상을 만들 때마다 좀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들을 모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에 나온 표현들은 특히나 유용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계속 돌려보시고요. 익히시고 연습하셔서 언젠가는 꼭 영어로 사용해 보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럼 나중에 또 뵙도록 할게요. Bye!